안녕하십니까. 발표자 이승환입니다. 지금부터 실내 건축 포트폴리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A. Personal brand design입니다. 먼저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저의 가장 큰 특징인 공감, 신뢰감, 혼자보다는 다 같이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 이 세 가지를 합쳐 함께 공감해주며 신뢰를 주는 사람을 브랜드 아이덴티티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Brand name은 함께의 sym, 공감 sympathy의 PA, 뭐뭐하는 사람 tist, 이 세 가지를 합쳐 sympathist라고 정하였습니다. 브랜드 슬로건입니다. 내 인생은 도미노처럼 무너졌다. 하지만 누군가 말했다. 그래도 위에서 보면 멋있다고. 이 뜻은 본인의 삶에서 좌절할 일이 생겨도 포기하지 않으면 길은 저절로 생기므로 포기하지 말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브랜드 심볼 마크입니다. 교집합과 포옹을 공감의 모티브로 선정하여 로고를 디자인하였습니다. 포옹은 주황빛을 띠는 노란색으로 하여 따뜻한 느낌을 강조하였고, 교집합은 청색으로 선정하여 실내적 느낌을 강조하였습니다. 타이포는 아치보 블랙을 선정하여 활동적이고 강렬한 인상을 주는 타이포에 색채를 활용하여 실내적인 느낌을 더하였습니다. 데이터 그룹핑입니다. 표지 디자인입니다. 저의 사진과 브랜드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부 표지 디자인입니다. 이력과 자기소개 디자인입니다. 저의 사진과 인스타 QR코드를 포인트로 사용하였습니다. 목차 디자인입니다. 도비라 디자인입니다. 작품 디자인의 첫 번째 프로젝트는 직무 이해 프로젝트입니다. 두 번째는 실시 설계 프로젝트입니다. 세 번째는 시공관리 프로젝트입니다. 네 번째는 실내건축 프로젝트 관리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프로젝트는 졸업 작품을 선정하였습니다. 학습 디자인의 도면 해독 및 작도, 물량 산출 및 견적, 현장 제작 및 관리입니다. 활동 디자인의 자격증 취득 활동, 취미 및 특기 활동, 봉사 및 사회활동입니다. 기타 디자인, 마무리 디자인입니다. B1 포맷입니다. 먼저 사이즈는 A4 세로로 정하였고 가장 보편적인 무선제본 방식을 선택하였습니다. 커버 디자인은 먼저 표지는 노란색과 검정색 바탕에 저의 얼굴이 들어간 상태에서 로고를 넣을 것이고 뒷면엔 브랜드 슬로건을 넣을 것입니다.
표지는 머시멜로우즈 240g, 내지도 머시멜로우즈 120g으로 정하였습니다. B2 프로그래밍입니다. 스토리라인은 포트폴리오의 주제인 공감을 키워드로 공감하는 4개의 과정, 손잡기, 어깨 내어주기, 안아주기, 동화를 스토리라인으로 정하여 총 4개의 챕터로 나누었습니다. Pagination입니다. B3 레이아웃입니다. 그리드는 2단 그리드를 주로 사용하여 심플함과 깔끔함을 추구하였습니다. 타이포그래피입니다. 표지엔 헬베티카 글꼴을 사용하여 고급적인 느낌을 주었고, 내지 부분은 서울 남산체와 코펍 돋움체를 사용하여 튀지 않고 깔끔하게 보이도록 하였습니다. 컬러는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노랑과 신뢰를 주는 파랑, 그 외에는 무채색을 주로 사용하였습니다. 레퍼런스 이미지입니다. C 포트폴리오 디자인입니다. 표지는 노란색과 검정색의 배경에 저의 얼굴, 로고, 슬로건을 넣었습니다. 내지입니다. 브랜드 로고와 슬로건, 프로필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도비라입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인 퇴계관 리모델링 프로젝트입니다. 퇴계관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공간을 찾아 도면 및 공정표를 작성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 배경, 평면도와 천장도, mockup 사진, 마지막 공정표가 있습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인 워밍하우스입니다. 기존의 공간을 마감재 및 색상의 트렌드에 맞게 재해석하여 새로운 공간을 창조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 배경, 평면도와 천장도, 입면도, 마지막 3D 모델링입니다. 세 번째 프로젝트인 가도화입니다. 사회적인 트렌드를 반영하여 지역을 선정하여 하나의 상업 공간을 만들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 배경, 스펙 북, 견적서, 마지막 공정표입니다. 네 번째 프로젝트인 미라클입니다. 그린 스마트 스쿨을 정하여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견적서와 판넬까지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 배경과 첫 번째 프로그램인 문화체험 공간의 평면도, 두 번째 선박전시 공간의 평면도, 세 번째 화이트 바이오 체험 공간의 평면도입니다. 다음은 스펙 북, 견적서, 공정표, 그리고 마지막 판넬입니다. 다섯 번째 프로젝트인 졸업작품입니다. 클라이언트와 50평 이상의 아파트를 선정하여 그들의 요구사항에 적합한 주거 공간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 배경과 평면도, 각 실별 레퍼런스 이미지, spec book, 견적서, 공정표, 그리고 마지막 판넬입니다. 다음은 러닝입니다. 실내 건축 도면 해독 수업에서 작업한 H호텔 구조 상세도와 식음 공간의 평면도, 천장도입니다. 실내 건축 상세 설계 수업에서 작업한 도면 리스트와 마감 리스트, 바닥 상세도, 천장 상세도, 벽 상세도와 창호 상세도, 가구 상세도, 창호 일람표가 있습니다. 실내 건축 적산 실무 수업에서 작업한 품셈과 이리대가, 그리고 원가 계산서입니다. 다음은 활동 부문입니다. 실내 건축 산업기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 작업했던 도면들입니다. 패션샵, glass shop, 네일아트샵, 기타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아르바이트를 하던 저의 사진입니다. 다음은 저의 첫 번째 취미인 밴드 활동을 넣었습니다. 두 번째 취미인 여행을 다니면서 찍은 사진을 넣어보았습니다. 3년간의 학교 생활을 마치며 소감을 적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브랜드 슬로건과 브랜드 로고로 내지가 마무리됩니다. D. 포트폴리오 제본입니다. Front view, back view, front side view, back side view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끝맺은 말로 이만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